전령이나.
이거 너 오면 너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풀더 말해줄게.
노티우 집 갔다?
오케이. 이거 먹고 감.
만약에 오고 싶으면 오고 싶으면.
어, 먹고 감.
치킨! 아지르 텔에다가 유성. 오케이.
아, 알리스타.
정.
플라스크를 살까?
멀리지 말아야겠다 이거는.
나 여기까지 들어갈게, 그냥.
지배니까. 지배니까 도란검으로 간다.
오케이.
아래로 들어갈게. 좀 이빠이게.
이게 푸시가 어쩔 수 없이 돼가지고 질감 많이 하긴 힘들 때?
어.
오케이. 아, 미드.
올라프 미드.
아래로 와봐, 일로.
몇 명이 오는 거야 이거?
내 말이.
아, 이거 오지, 일로.
나 올라, 나, 나 올라갈게. <clears throat> 타이밍 좋았고.
난 죽었거든? 잡아주냐?
근데 이거 뭐 안 될 것 같은데 올라간다고 해서?
이거 와볼래, 이거?
아이고.
노플인데.
가는
가보긴 할게.
와봐.
될 것 같은데 둘 다 노플이거든?
중, 가는 중.
야, 여기 텔 타볼게.
오케이.
아, 미드 탔어.
이거 사이상만 봐라.
나이스. 이거 노플. 죽는다. 이거
아, 안
이거 봐, 내가
죽는다.
갈게, 안 갈게, 안 갈게. 돌아갈게.
서영아 너 top 뛰어라.
아이.
어 뭐야. 나이스.
야, 미드 박아줄게. 이거 어차피 라인이 너 너무 안 좋아.
어. 넘어와 볼래?
안 나, 거기까지 안 가. 그럼 다시 자꾸 돌던가.
미드 봐줄게, 형. 어. 어, 나이스.
아, 나 럼블은 틀있긴 한데
이거 쪼야 쪼야 쪼야.
나 가는 중.
오케이.
잡았어. 나이스.
내일
계속 가, 계속
나이스.
쭉 봐도 되고.
갈게, 나 이거.
나 믿음 있게.
어, 이거 바로 먹어.
잡았어.
팀 압도적인.
나이스.
야, 뭔데 뭔데 top 할 게 없냐?
근데 이거 좀 너무 초반에 터져서.
네, 초반에 많이 터졌어.
다 개피다, 이거.
이거 럼블 내려온다.
서영이 럼블 위치 보고 있다.
럼블 내려온다. 럼블 미드?
아, 뒤에, 뒤에 진 따라가는 중. 가고 있긴 해.
알리, 럼블 미드, 럼블 미드.
근데 쟤 별로 안 빨라서
나 왜, 오른쪽 내가 다 잡았어?
이거 아래로 빼면서 해. 다 잡고 아래로.
다 잡아라.
안 빼야 돼, 안 빼야 돼. 안 빼야 돼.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팀 나이스.
어, 럼블, 럼블, 럼블 있어, 럼블.
그렇지.
여기 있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무것도 못해.
아이고 우리 팀 잘한다.
오케이, 야, 웃김 잘한다. <laughs> 채굴 달달하게 하고 싶게.
알리 노플이고, 쌍, 쌍노플.
바닥 깼고 이거랑 쌈 싸먹어도 되겠다.
전부 좋은 나스네.
<laughs> 야, 타면아 왜 이렇게 갑자기 날라다녀?
어 지지라는데?
이지래.
오케이.
서렌 서렌 쳐.
방금, 나,
나 요번에 요번 미드에서 해볼게 그럼.
어, 그만 보자, 이번에. 어.
미드 뭐 스펠 있어?
나 안 걸렸고.
나 일단 미드 뛰는 중.
이거 먹으면 볼게, 형.
오케이 간다.
어, 나도 바이게 볼게.
갈게.
간다, 우리. 못 했는데.
저거 죽일 수 있니?
가자, 가자.
못 잡아, 못 잡아.
내가 믿을게.
치킨!
나이스.
나이스.
나 공대, 나 공대.
이거지.
오케이 한번 갈게 이거.
너가 쟤는 이기겠지? 아, 근데 너 상태 그렇게 좋진 않구나. 신발부터 샀구나. 너 그럼 top 커버 해주라.
잠깐만.
치킨!
나이스.
전령.
그러면 이거 전령 받아줄게. 와봐, 이거.
야, 이거 캐틀도 올라간다.
아무튼아.
캐틀도 올라간다. 캐틀도 올라간다.
어, 우리끼리 할게, 우리끼리 할게.
뛸게, 나도 뛸게, 나도 뛸게, 나도 뛸게, 나도 뛸게.
탈리아 노궁이고.
나 멀어. 캐틀 없다, 캐틀 없다. 삼 대 삼.
이거 봐야 된다, 우리. 사백. 스마. 우리 스마 아무도 없네.
어.
쟤 노플이야.
냥!
아이고, 까비.
존나 뛰고 오긴 했어. 나도 왔어. 되나?
아이고.
나 오긴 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컷해, 컷해.
얘는 잡았는데 얘 노플이야, 노플.
돼, 이거 돼.
죽었어.
야, 나 스킬 일 초.
길 막았어. 길 막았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
길 막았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안다, 안다, 노루 안다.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호잇.
가라쿠네.
호잇. 아! 돌아가, 돌아가!
아. <laughs> 와.
뭐야?
사람, 사람 아니라니까, 그냥. 저런 거 시키지 말라고, 저런 거.
아니, 나 플래시 익나하고 딱 이로 치킨 하면서 갈라 그랬거든. 까비.
나,
서행 형이 계속 어 bottom moving 해줘라. 나도 쭉 갈게.
어.
전령이나.
이거 너 오면, 너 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풀더 말해줄게.
노티우 집 갔다?
오케이. 이거 먹고 가.
만약에 오고 싶으면, 오고 싶으면.
어, 먹고 감.
치킨! 미드 노플.
갈게. 갈게.
나이스.
오케이, go. Go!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바쁘신.
오!
아차캉!
야, 제이스 top에 텔 썼어.
효과음 좋았다.
<laughs>
제이스 텔 없다니까?
텔 없다. 텔이야.
여기 좀 봐줘라.
나 가는 중.
잡았긴 했다. 리포 궁도 있고.
살려놓고.
치킨. Top 다 잡았어?
잡을 수 있나?
애매해.
야, 밑에는 내가 잡을게.
이거 먼저?
다 잡았다.
오케이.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왜 이렇게 약해? 와!
어?
뭐야.
괜찮아, 내 거야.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와.
아니,
와. 나 매자인데.
뭐, 뭐냐 방금? 그 큐는?
아니, Q도 그렇고 E도 그렇고 하나도 안 맞았어.
너무 맘 놓고 했나?
괜찮아.
자, 쿠로이 다 잡아주겠지.
형 보여줘.
왜 하도
아,
와.
어, 플래시 눌렀는데, 따!
와, 야, 너네 레전드인데?
근데 진짜 피곤할 때 됐어. 그래, 나 인정, 이해할 수 있어.
와.
좀 시간대가 피곤할 수 있어.
아, 나 플래시 눌렀단 말이야. 아,
다시.
여섯 판째는 피곤할 만해.
친구 하나 몰라줬잖아.
라인 계속 끊을라 한다, 이거.
이거 탈리아 그거 조심해. 난 돌풍으로 살 수 있으니까 쉴드 넣, 넣었어, 오면.
어. 어.
아니면 풀 있어, 형?
다 갈게.
오킹.
엔비아 top이면 우리도 미드, 어, 안 될라나?
미드도 애매해. 이거 탈리아 궁 꽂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이거.
나이스.
top 깨자, top 깨자.
는 집이고,
탈리아 뒤 돈다. 나 이거 탈리아 살짝 볼 수 있고.
나텔 있고.
탈리아 본래 노플인데? 어, 뭐야?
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야 이거 뭐야 탈리아.
노플이면 나 밑에 텔 탔어. 저거 일단 죽었니? 천천히 죽여도 돼.
아니 나 안 좋아, 안 좋아.
여기 밑에 뭐야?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이발.
죽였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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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가본 것 같아.
나 이거 마저 봐줄 수 있... 내가
아!
아니, 이서행 왜 저기로 갔어? <laughs> 막아주는 건데 네가 맞았어.
일 분.
아, 미, 미무빙 누르긴 했는데.
가지, 가지 말걸. 아,
저 정글 먹고 준비할게요.
여기 이쪽까지, 이쪽까지 체크.
여기 와드, 와드.
네.
아쉽구만.
나 bottom 마저 밀게. 이거 라인 똥이니까. 용 오십.
안 치겠지?
나 렌즈 없다?
내가
파란 렌즈 없다.
아이고.
아이 씨발.
아,
칠수 있겠다, 두 명 죽어서.
먼저 노렸네. 내가 뭐,
나도 아 나도 묘목만 했는데 죽었어.
나 딱
이거
얘네 핑크야.
봤는데.
잠깐만, 이거 구조적 비상인데?
치겠다. 어. 쓸게. 벌써 빠졌다.
야, 여기 위에 조심해야 돼 니네.
야, 우리 상윤이 없어진다. 어, 잡았어. 너의 임무는 완수했어.
너네 둘만 살아라.
일단 잡았어.
너네 둘만 살면 쟤네 바론딜 애매할 것 같다.
나 뺀다, 뺀다, 뺀다. 용 갈게, 용 갈게.
제이스가 텔 있고 제이스만 텔 있다.
아, 존나.
아니 정글한테 솔기자면 어떡해.
아니, 존나 세요. 그냥 맞으면 죽네.
맞으면 당연히 죽지. 너 마방이 영인데.
쟤도 맞으면 죽잖아.
어.
그니까. 근데 전 존냐가 있어.
근데 쟨 존냐 있네. 일단 우리 블루 먹자.
형, 이거 제이스 여기 있어요.
나 피흡 좀 하고 올게.
확인 확인. 봐도 돼. 천천히. 너 오케이. 이서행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보냐?
보여주나?
보여주냐 이서행?
킹!
오.
맞아줘! 어, 뒤집 뻔했네.
아니 안. 탔어. 일단 탔어. 쟤네 어그로 한번 빠질 거야.
일단 나 가는 중. 나 천천히 가는 중.
릴리아 그냥 풀공 한번 봐라. 아이고.
아이고. 나 가는 중.
제발 뺄까 빨리.
천천히 가는 중.
어, 풀공을 보든 뭐 좀 하나 했어야 되는데.
쏘리, 쏘리. 죄송합니다.
어, 구조적, 구조적 조땜인데 이건?
하나. 나 궁 썼어.
어, 예.
난 괜찮아.
까비.
서행이 조심. 서행아 그냥 빠져라. 서행아 빠져라!
아, 모르가나 씨바.
뭐야, 나 씨발 더 밟고 있었네.
지금부터 쳐야 된다. 아이 먹었다 이거.
버스 하자 이거.
아, 벌써 탈게. 궁 썼어.
나 이럴 때 하면 제일 불안해.
빼, 빼면서 위로 뺄게. 위로. 다 같이.
탈리아 잡았어 일단.
앞으로 가야겠다. 앞으로 가야겠다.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서 그냥 버텨 우리. 이서행 버려.
상현아, 쉴드.
이서행 버려. 이서행 버려.
아!
없어.
여기 상현 아래, 상현 아래. 쉴드 일 초?
난 살았거든?
아, 뭔데?
아, 너무 잘 들어가.
너네 알아서 해.
땅 초식이 뭐야?
나이스.
상, 나 김한번 가줄게.
야,
오케이.
김한 나 뒤로 와라. 살짝 뒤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풀 쓰기 싫긴 해.
살고 싶다.
어?
죽었는데?
가는 중.
아, 너네 빼, 너네 빼. 내가 그냥 때려죽일게.
간다 묘목!
아, 야, 미친. 저거 풀 쓰면 어떡해.
가는 중 가는 중 쪼여요 쪼여요 가는 중 쪼여.
너무 귀찮잖아.
순애 복수해줘. 복수해줘.
내가 내가 간다. 이 새끼 뭐야 여기 새끼야.
복수해줘.
치킨? 치킨.
이번 캐틀 노플.
탔어 그냥. 미리 붙는 게 낫겠다.
다 까자. 다 까서 지금 깨, 지금 치면 깨겠는데?
top 가라. 어, 지금 다 같이 top 가면
이거 라인 지나가자.
이거 타워 치면 깨. 지금 깰 수 있어.
어, 라인 지나가자.
깰 수 있어. 무조건 깨. 무조건 깨. 무조건 깨.
야, 이거 애니비아 봐봐.
나이스.
애니비아 일단 죽었고.
거기 우리 딜러진 없는데 이겨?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여기 상관없어.
왜 이겨 딜러진 없는데?
존나 뛰는 중. 존나 뛰는 중.
난 다 미포 그냥 풀로 잡을게.
마오카이 얘 노플, 노플, 노플.
안돼.
아니, 마오카이 그냥 이 정도면 안 죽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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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제
치킨 치킨
Nice! Nice, nice, nice!
치킨
좋구요.
마오카이 유성 별로 먹을 수도 있겠다.
치킨. 아, 수는 사놓고도 못 샀네.
지지.
제제.
아.
아,